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탈모약으로 발생한 발기부전에 대해서 과연 치료가 가능할 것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발기부전이 유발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그 중에서 약물을 통해서 발기부전이 발생했을 때 우리 그런 발기부전을 약인성 발기부전이라고 합니다. 약물로 인해서 발기가 약화됐다는 건데, 발기 약화를 유발하는 몇 가지 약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진 약물들을 보면 우울증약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약, 그 다음에 혈압을 낮춰주는 고혈압약, 그 다음에 오늘 설명드릴 탈모약, 그리고 여드름을 치료하는 여드름약, 그리고 안정과 진정을 목적으로 하는 정신과 약물들, 이런 약물들이 대표적인 약물들이 되겠습니다. 우울증약 같은 경우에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을 흡수하는 걸 억제합니다. 그래서 뇌에서 세로토닌이 많이 남겨지도록 하는 약인데, 그러다 보면 이 세로토닌하고 길항관계에 있는 반대 역할을 하는 도파민에 대한 상대적으로 억제 반응이 생겨요. 그래서 원래 남성들이 성적으로 충동과 흥분을 느끼려면 도파민 활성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도파민이 이제 활성이 억제되는 거죠. 그러면서 발기 약해지는 거고, 고지혈증약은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억제하는 약인데, 콜레스테롤은 우리 성신경활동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성호르몬의 원료도 돼주고 또 여러 가지 신경물질의 이제 원료가 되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이 콜레스테롤 너무 지나치게 억제해버릴 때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콜레스테롤 혈증이 이 고지혈증약으로 발생하면서 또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고혈압약이 이제 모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 일부 고혈압약 중에서, 대부분의 고혈압약 중에서 상당수는 이제 순환 혈액량, 말초에 흐르는 순환 혈액량의 전체적으로 볼륨을 줄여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약들이 있습니다. 이게 소변을 좀 잘 나가게 한다든가. 근데 이제 이런 류의 약물들이 전체 말초 순환 혈액량을 줄여버리기 때문에, 원래 발기라는 건 말단에 흐르는 작은 동맥, 음경 동맥 안에 혈액이 빵빵하게 차들어오는 현상인데, 아무래도 순환 혈액량이 줄어버리면 여기에 차들어오는 혈액량이 줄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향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탈모약은 이제 오늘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드름약 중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게 로아큐탄 같은 약물인데, 이런 것들이 선조직을 지나치게 위축을 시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선 기능을 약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안정과 진정을 해주는 대부분의 정신과 약들. 원래 이제 성적 반응이라는 건, 특히 발기 반응이라는 건 성적인 자극에 대해서 충동과 흥분을 기초로 해서 이제 반응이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충동과 흥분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진정시키거나 안정시키는 쪽으로 작용하는 이런 약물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충동이나 흥분 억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발기 이런 유발에 어려움을 갖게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요인 때문에 발기가 약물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대개의 경우는 약물을 억제하는 것만으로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약인성 발기부전은 회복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장기화됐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회복이 더디거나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도 이제 과연 이 탈모약으로 인한 발기부전이 발생했을 때 이런 부분들이 과연 회복이 될 거냐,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자면 충분히 회복됩니다. 다만 이제 이게 장기화됐을 때, 탈모약에 대한 노출이 장기적이 있을 때는 이 영양 요소가 상당히 지속적으로 누적적으로 관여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소요가 될 수 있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약인성 발기부전 중에 보통 이제 고지혈증 약이나 이 고혈압 약은 대체로 연배가 높으신 분들한테 많이 발생해요. 뭐 이런 고혈압이라든가 또 고지혈증 자체가 연배가 좀 50세, 60세 넘어가면서부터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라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 탈모약은 반대로 이 젊은 층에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젊은 뭐 30대, 40대 있는 분들이 모발이 빠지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하죠. 그래서 굉장히 이 탈모 인구도 많아지고 있고 이 탈모약을 이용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데, 탈모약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다 발기부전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대개 자료에 의하면 한 5% 정도 내외에서 탈모약에 의해서 이제 발기부전이 발생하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사용하는 인구들이 점점 늘어나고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이걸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20대, 30대, 40대 젊은 층에서 이 탈모약에 의한 발기부전은 발생하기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탈모약으로 인한 발기부전을 치료하는 방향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이 탈모약이 어떤 기전으로 작용을 하는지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탈모약은 기본적으로 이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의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고 이렇게 대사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5알파 환원 효소라는 효소가 필요해요. 이런 효소를 기초로 해서 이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로 전환이 돼요. 그런데 이 DHT라고 하는 물질이 많아지면 어떤 그 특징적인 증상을 갖게 하는데, 만약에 이 DHT가 머리 쪽에서 많아지면 탈모가 발생하기 쉽고요. 얼굴 쪽에 DHT가 많이 존재하면 여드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에 많이 DHT가 작용을 하게 되면 전립선 비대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탈모약의 출발은 어디서 출발하냐면 이 전립선 비대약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비대약을 썼더니 탈모에도 상당한 효과를 가지더라. 원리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게 무슨 무슨 스테로이드라고 이 성분명이 있는 약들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됩니다. 대표적인 게 뭐 프로페시아, 또 프로스카, 아보다트, 뭐 이런 등등의 약들이 있습니다. 많이 쓰는 약들인데요. 이런 약들이 이제 피나스테리드, 무슨 무슨 스테리드라고 하는 성분을 특징으로 해서 이제 요 환원 효소를 활성을 억제합니다. 그럼으로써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전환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런 기전을 갖고 있는데 그럼 왜 이런 기전 때문에 발기약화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지 그거를 좀 추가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결국은 탈모약을 쓰면 결론적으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테스토스테론이 혈중 내에 농도가 높게 남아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테스토스테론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청소가 되지 않고 계속 높은 수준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자, 뇌가 이렇게 있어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은 주로 어디에서 만들어지냐면 자, 고환에서 만들어집니다. 고환은 두 가지 역할을 하죠. 하나는 정자를 만듭니다. 정자 생산 역할을 하고요. 정자 생산하는 공장이에요. 그 다음에 남성 호르몬을 99%를 여기서 만들죠. 이 테스토스테론도 주로 여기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환에서 이런 정자 생산이라든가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지려면 전제가 있어요. 이 뇌에서 명령이 떨어져야 됩니다. 신호가 와야 돼요. 우리 공장을 돌리려면 사장님의 오더가 떨어져야 되죠. 그 오더를 내주는 호르몬이 어떤 호르몬이냐면 성선 자극 호르몬입니다. 주로 이제 뇌 안쪽에 있는 뇌하수체라고 하는 그 부위에서 많이 유발되는데, 이 성선자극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 고환에다가 일조매라고 하는 신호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성선은 고환을 의미하고 자극, 일조매라고 하는 자극을 주는 그런 호르몬이다라는 거죠. 쉽게 그냥 우리가 사장님 호르몬이라고 우스갯소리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고환에서 정자도 만들고 남성 호르몬도 만들고 그러죠. 그러면 많아진 호르몬이 혈관 내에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 인체에는 이렇게 남성 호르몬이 테스토스테론 같은 것들이 이렇게 혈중 내에 일정하게 농도를 갖고 존재하게 되죠. 그럼 요거를 계속 뇌가 피드백을 받아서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니터링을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뇌가 이 농도를 모니터링 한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거죠. 그 관찰을 통해서 얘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뭐가 활성이 돼요? 혈중 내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줄어들었으니까 고환을 일 좀 시켜서 테스토스테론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겠네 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성선자극 호르몬이 활성이 되죠. 야, 일 좀 해야 되겠어. 고환아, 너 일 좀 해라 라고 신호를 내게 되는 거죠. 그럼 고환이 다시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테스토스테론은 우리가 이제 성생활을 한다거나 이런 성적 여러 가지 그 관여나 어떤 여러 성행동을 통해서 일부 소모가 일어나고, 소모가 일어나면 다시 성선자극 호르몬이 활성이 되면서 고환을 자극해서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HT로 대사가 되어서 줄어들기도 하고요. 자, 이런 호르몬 대사가 항상 일어나야 얘가 줄고, 그 줄게 되면 자극 호르몬이 활성이 돼서 일을 시키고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탈모약을 먹었어요. 자, 탈모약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요 테스토스테론을 DHT로 전환을 못하게 만드는 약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 얘기는 혈관 내에 테스토스테론 농도를 항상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게 하는 거죠. 얘가 이제 대사가 안 되니까. 그러면 뇌가 계속 이는다고 했어요. 혈관에 테스토스테론을 탁 들여다봤더니 계속 일정한 수준 유지하고 있어요. 재고가 여전해요. 그러면 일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 재고 많네 아직. 야, 그럼 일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뭐예요? 성선자극 호르몬이 쉽니다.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 명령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럼 성선자극 호르몬이 굳이 뭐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 작동을 안 하면 고환도 일을 안 해도 돼요. 공장 안 돌려도 돼. 자, 이게 단기적이면 상관이 없는데 장기적으로 꾸준히 이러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겠습니까? 사장님 명령도 안 내려와, 공장 돌릴 일도 없어. 그러면 이 고환이라는 호르몬 공장, 또 이런 정자 생산하는 공장이 기능이 어떻게 됩니까? 위축이 옵니다. 실제로 기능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사이즈도 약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탈모약을 지금 제 얘기를 가만히 들으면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탈모약을 단기적으로 먹을 때하고 장기적으로 먹을 때 어느 게 더 영향력이 크겠습니까? 자, 이렇게 어느 공장이 오랫동안 꾸준하게 일을 안 시키면 구조조정도 하고 내보낼 사람 내보내고 기능을 축소시키지 않습니까? 네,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고환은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위축과 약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성선자극 호르몬도 당연히 활성이 계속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뇌하수체라는 성성 기능도 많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발기가 되려면 초기에 충동과 흥분을 받아서 혈관을 확장시켜야 되는데, 초기 충동과 흥분을 유발시키려면 이런 성성 기능들이 활발하게 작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성성 기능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발기 기능이, 발기 반응이 현저히 약해졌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탈모약을 이제 바로 끊었어요. 자, 끊으면 대사가 되죠. 테스토스테론을 이제 DHT로 정상적으로 효소가 작동하면서 대사가 일어나고, 테스토스테론 주니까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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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었네. 또 그럼 자극 호르몬을 내고, 그러면서 이제 고환을 또 자극을 해서 고환이 조금씩 활성이 될 겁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탈모약을 먹은 지가 얼마 안 되고 발기 약해지는 신호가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대개는 약을 끊는 것만으로도 자발적으로 이렇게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시간이 장기화됐을 경우에는 이미 공장을 너무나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많은 직원들을 내보내기도 하고 그 안에 있는 장비들도 많이 줄여놨어요. 그래버리면 새로 물량을 만들어라고 하는 신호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걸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마디로 재활을 시켜야 됩니다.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성성 기능의 재활, 또 고환의 호르몬이나 정자의 생산 기능에 대한 재활, 이런 게 필요해요. 그래서 일정 시간 동안 보통 이제 성성 기능을 회복시키면서 치료를 좀 해주면 회복은 됩니다. 보통 이제 오래 노출되신 분들, 이제 이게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3개월 정도밖에 안 먹었는데도 영향을 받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6개월, 1년, 2년 정도 이렇게 수년 정도 먹어야 그때부터 조금 변화가 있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류적으로 누구는 몇 개월이면 반드시 이런 변화가 일어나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뭐 이런 거 먹어도 문제 없는 분들도 많으니까. 하지만 이제 문제가 있는 분들, 그리고 문제의 정도가 현저하다 하는 분들은 일단은 빨리 끊는 게 1번이고요. 그 다음에 그 끊고 나서 보통은 2주에서 한 4주 정도쯤 되면 대개는 자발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기능이 툭 떨어져 있는 그 기능 부전 상태에서도 자발적 회복 능력이 있는 분들은 대개 2주에서 4주 정도, 그 젊은 층의 경우에는 그쯤이면 대개는 회복을 합니다. 늦어도 3개월 안에 회복을 합니다. 아주 늦어도. 그런데 이제 그쯤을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회복이 더디다 그러면 이제 의학적 도움이 필요해요. 다행히도 이 자연계에 있는 천연물 중에서는 이런 이제 성성 기능을 회복시키는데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좋은 처방들과 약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치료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전으로 탈모약으로 인해서 발기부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회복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4주 정도 한번 기다려 보시라. 그리고 4주 정도에서 회복이 되면 완전히 회복이 안 돼도 조금 더 기다리면 최종 한 3개월 정도까지 기다려주면 거의 대부분 자발적으로 회복이 된다. 그런데 한 4주 정도까지 회복기를 충분히 갖고 끊고 기다려 봤는데 정상적인 회복이 거의 어렵거나 너무 미미하다 그러면 그 경우는 의학적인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하다라는 설명을 드리도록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성선 기능이 회복된다 하더라도 성호르몬이나 신경물질의 원료가 되는 이런 영양적 기초들이 아주 중요하다. 항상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양질의 지방이나 단백질 이런 것들을 열심히 잘 섭취해 주셔야 이런 회복이 빨리 이루어진다. 그래서 계란이나 치즈나 육류나 생선류 같은 걸 열심히 섭취를 해주시면은 이거 회복에 도움이 많이 된다. 특히나 계란 요소는 아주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라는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영양적 기초 뭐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그 발기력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식이 원칙에 대해서도 다른 컨텐츠에서 저희가 설명하는 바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뭐 탈모약으로 인한 발기부전 너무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드린 여러 가지 내용들 잘 살피셔서 일단 개인적인 노력을 해보시고 안 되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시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으니까 뭐 너무 이렇게 불안하거나 이렇게 강박적으로 시달리지 마시고 노력을 하시고 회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탈모약으로 인한 발기부전 과연 치료가 될 것인가 하는 주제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